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아, 어저께 눈이 좀 와서 어, 제가 가진 제품 중에 어, 캠핑카에 필요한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캠핑카에 나왔는데, 아, 생각보다 눈이 별로 안 쌓였네요. 아, 이러면은 조금 효과가 좀 덜한데, 일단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나서 시연하는 장면을 보여드릴게요. 어이구, 어이구, 추워라. 자, 조금 전에 밖에 눈이 온 걸 보셨죠? 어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도 그거하고 관련이 있습니다. 어, 눈 치우거나 아니면은 어, 차에 있는 먼지나 아니면 운전석이나 그럴 때 이제 뭐 흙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치울 때 어, 굉장히 편한 어, 도구라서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. 뭐냐고 하면은 요 놈입니다. 제트건이라고 해가지고 터보건이라고 하기도 하고요. 어, 송풍기인데 굉장히 어, 강한 이제 어, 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이 송풍기가 얼만큼 강하냐고 하면은 이게 분당 십삼만 회가 어, 팬이 돈대요. 그러면서 엄청 강한 바람이 나오는 어, 그런 제품이고요. 어, 뭐 구성품은 간단해요. 이게 분리가 되거든요. 앞쪽에는 요렇게 자석으로 돼 있고요. 딱 붙이면은 요렇게 어, 붙게 돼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. 그리고 뭐 넓은 뭐 머리나 말, 머리 말리고 할 때는 요 면을 이렇게 어, 우리 드라이기 대신에 어, 사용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뭐 청소하든지 아니면 눈을 치우고 날 때는 요거 앞에 붙여 가지고 더 강한 바람을 어, 이렇게 낼 수 있게 할 수 있는 키트가 달려 있는 거죠. 그리고 버튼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버튼은 딱 하나밖에 없는데, 어떤 송풍기들은 이거 버튼이 아니고 이, 네, 다이얼로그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뭐 바람 세기를 조절하는 것도 있는데, 이건 앞에 그 버튼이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 작동하는 거는 쉬워요. 두 번을 눌리면은, 아, 이거 좀 시끄러운데, 두 번을 눌리면은 일 단이 켜지고요. 한 번 더 눌리면은 이 단, 그리고 한 번 더 눌리면은 삼 단이 켜지고요. 그 다음에 끌 때는 꾹 누르면은 꺼집니다. 그리고 어, 바로 그냥 그 강, 제일 강한 바람으로 하려고 하면은, 삼 단으로 하려고 하면은 요걸 꾹 눌리고 있으면은 그냥 바로 삼 단이 들어갑니다. 요런 방법으로 해서 이게 작동을 하거든요. 그리고 이게 음, 사용 방법, 사용 시간은 연속으로 또 사용이 되거든요. 근데 이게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는 팬이기 때문에 열이 많이 나요. 그래서 일 단으로 하면은 한 팔십 분 정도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고, 이 단으로 하면은 이십 분, 그리고 삼 단으로 하면은 십 분밖에 사용 못 합니다. 그 십 분 정도 되면은, 삼 단 사용할 때 십 분 정도 되면은 그냥 이게 그 안전을 위해 가지고 어, 꺼져 버리더라고요.
그리고 구성품은 뭐 단순하게 그냥 이 C 타입으로 된 이 전원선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앞쪽에 요거 하나 붙이는 거 있고, 이게 끝입니다. 근데 이게 굉장히 강력해 가지고 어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. 좀 청소할 때나 뭐 그럴 때 굉장히 좋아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충전할 때 요 뒤쪽에 불이 들어오거든요. 불이 들어오는데 어, 빨간 거하고 파란 게 이렇게 들어오면은 잘못 꽂혔다. 어, 그리고 어, 파란 게 들어오면은 충전 중이다. 그리고, 그리고 빨간 게, 빨간색이 들어오면은 완충이다. 이렇게 표시하는 거고요. 요거 한번 소리만 한번 들려드릴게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밖에서 제가 저, 어, 창, 그 차량 창문 앞에 있는 거 한번 눈 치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두 번을 눌리면은 요 정도, 요 정도 소리 납니다. 어, 이거 카메라에 대면 날아갈 것 같아요. 이 단. 이 단을 눌리면은 손이 약간 뒤로 이렇게 갈 정도로 돼요. 그리고 삼 단을 누르면은 힘을 안 주고 있으면 이렇게 돼요. 힘을 안, 힘을 안 주고 있으면 그냥 이렇게 돼요. 이 정도로, 어우, 보시고. 이 정도 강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제품 하나 있으면은 어, 좋을 것 같고 캠핑카에도 필요하다 생각되고, 제가 앞에 있는 눈 한번 치워 볼게요. 얼마큼 잘 치워지는지 보여드릴게요. 저도 이 제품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야, 뭐 이렇게 쫓겨난 작은 기계에서 이렇게 큰 바람이 나오는가, 강한 바람이 나오는가 깜짝 놀랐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꾹 눌리면 삼 단이 바로 되거든요. 꾹 눌러볼게요. 자, 요 정도로 셉니다.
그리고 이게 세차한 후에 물기 쓸 때도 좋아요. 그리고 어우, 캠핑카에 이렇게 나뭇잎이라든지 뭐 이런 거 요 정도로 셉니다. 요 정도로. 괜찮지 않습니까? 이 작은데 엄청 강한 바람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뭐 청소할 때나 뭐 세차할 때도 물기 틀 때도 좋고, 그리고 야, 오늘 좀 눈이 좀 많이 쌓였어야지 이게 확 틀리는 게 보이면서, 지금 눈이 좀 녹아 가지고 확 틀, 확 틀리는 게 보이진 않는데, 이게 눈이 올 때 사용하면은 정말 이제 강하게 빨리 제거를 해주거든요. 그래서 눈이 왔길래 이 제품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나왔습니다. 요거는 저 네이버에서 그냥 제트건 아니면은 터보팬 뭐 요렇게 검색하시면은 요 제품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, 어, 저 다이얼 돌리는 방식은 사용 안 해봤고, 뒤쪽에 다이얼이 있어 가지고 송풍 그 세기를 조절하거든요. 그건 사용 안 해봤고 요것만 한번 사용해 봤는데 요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터보팬 소개 드렸는데요. 어, 캠핑카에 필요한 어, 제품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문의사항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어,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